준비는 한 2달 했고 지금 이제 카페 영업은 한 일주일 했죠. 그런 동안에 일주일 한 달 정도 제 입에서 가장 많이 나온 말 중에 하나가 돈이라는 단어였어요.
Disconnected.
그 돈이라는 단어가 제 입에서 참 제일 많이 나왔어요. 그게 필수적이었어요. 그래서 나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을 좀 잘 몰랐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성도들의 헌금으로 먹고 살면서 꽤 괜찮은 인생을 산다라고 이야기했고, 강단에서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면 된다라고 선포하며 살았는데, 요 조그만 요걸 준비하면서 한 1억 여 원 정도 되는 돈을 준비하면서 제 입에서 나오는 말이 이 돈이라는 말이 많이 나오는 걸 보면서, 세상에서 부딪히면서 사는 우리 성도들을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내가 그동안에 살아온 것들이 조금은 좀 하나님 앞에 많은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먼저 고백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참 잘 살아와 줬습니다. 고맙고 치열하게 세상에서 돈 벌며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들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고, 돈이 얼마나 위력이 있고 무섭다는 것을 알았고, 돈이 쓰는 것이 얼마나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물 새듯이 돈 쓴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정말 그런 상황 속에서 교회를 섬기고 피와 같은 돈인데 하나님을 사랑하며 교회를 사랑하며 헌금을 하고 섬기는 그런 여러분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아시겠죠. 그런 감사를 가지게 되었고 깊이 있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100만 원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이건 뭐 하자 그러면 다 100만 원이에요. 간판 하나 하자는데 100만 원이고요. 뭐 하나 하자면 100만 원. 저는 100만 원이 무지 큰 돈인 줄 알았어요. 벽 하나 헐재는데 600만 원, 700만 원이고요. 뭐 하나 하자면 100만 원, 200만 원이에요. 유리창 하나 하자는데 100만 원, 200만 원이고. 야, 이거 참 세상 사는 게 이렇구나, 이런 걸 알았어요. 그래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에서 우리 성도들이 세상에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정말 치열하게 우리는 살고 있고 부딪히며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기에 더 기도할 수밖에 없고 더 우리는 정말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보면서 정말 어제도 요즘은요 이 두 아줌마들이 밑에 와 있는데 밥 줄 생각은 지들이 배고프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은 배고픈지 모르는 것 같아요. 1시가 넘었는데도 밥 줄 생각을 안 해서 나는 쳐다만 보고 있어야 돼요. 어제도 밥을 내가 10시에 먹었나요? 저녁에? 9시에 먹었나요? 그래도 밥 줄 생각을 안 해요. 예. 난 이상한 집구석이 돼가고 있는데, 예. 그래서 어제도 이제 성경을 좀 짬짬이 내면서 좀 그래요. 그 가운데서 오늘 말씀을 보다가 이런 말씀에 내가 다시 좀 꼽혔어요. 오늘 내용이 이런 내용이에요. 11장 우리 16절이죠. 16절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기. 11장 16절인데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무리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되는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아멘. 17절 한번 또 17절도 읽읍시다. 시작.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네게 임한 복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모세와 함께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라. 하나님은요, 선택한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Connected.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택한 사람들을 통해서 일해요. 지금도 이 시간에도 대한민국에 예배하는 사람들이 뭐 한국교회 1000만 명이라고 하지만 각설하고 600만 명 정도밖에 안 돼요. 그 중에 야외로 놀러가고 뭐하고 한 사람 빼면 나는 한 400만 명밖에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Disconnected.
대한민국에 400만 명이 예배를 한다 치더라도 그 400만 명 가운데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나는 얼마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냐면 내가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겠다고 말씀하는 걸 볼 때에 예배하는 자들은 400만 명이라 할지라도 그 예배자 중에서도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몇 명이나 될지 모르겠어요. 볼 때에 정말 하나님의 선택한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어찌됐든 간에 하나님은 선택한 한 사람을 통하여 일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지금도 남자만 60만 명이거든요. 그럼 여자 플러스 노인과 아이들까지 플러스하면 학자들은 한 200만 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출애굽하는 여정의 사람들이 200만 명인데 70명을 모아서 내게 데리고 오라 그래요. 실질적으로 200만 명 사람 중에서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은 누구다? 70명이에요. 그럼 이 시대에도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은 소수예요. 세상은요, 항상 그래요. 항상. 하나님의 사람은요, 항상 소수예요. 다 함께가 아니에요. 대한민국도 일하는 사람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 사실은 소수예요. 어느 일을 할 때에 보면 선택해서 일하는 사람은 소수더라고요. 이 생각을 해봤어요. 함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일할 만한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하나님의 마음에 정말 흡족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마음이 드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그렇다면 나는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정말 이번에 이전하면서, 이번에 이 일을 감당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어제 청라에서 감사하게 권사님 두 분이 고신 측에 있는 교회인데 권사님 두 분이 찾아오셨더라고요. 1시간 운전해서 오셨더라고요. 그래도 이쪽으로 왔다고 하니까 그분들하고 대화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제 고민을 이야기한 거예요. 왜 카페 교회를 하느냐? 호구지책으로 하고 싶진 않다. 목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카페를 하고 싶진 않다. 그건 아니다. 왜 하느냐? 나는 어떻게 하든지 교회가 여기 월세를 감당하고 카페가 좋은 일을 감당하고 싶다. 그래서 개척교회가 안 된다고 하는 이 시대에 나는 여기서 선교사들이나 개척교회나 정말 그들을 조금이라도 도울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면 정말 해보고 싶다. 그걸 위해서 여기 온 거다. 난 망해도 좋고 안 돼도 좋다. 망해도 하나님과 망한 것이고 실패해도 하나님과 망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두렵지가 않다. 어차피 내가 이 길을 들어설 때에는 내가 30대에 다 포기하고 들어선 거기 때문에 두려운 건 없다. 어차피 하나님과 함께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 일을 해보고 싶다. 하지만 상가교회에서는 가능성이 안 보이더라. 그래서 이 일을 해보고 싶은 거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쁘시다면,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입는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소망을 우리에게 주신다면 우리가 그 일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게 비전이다. 이런 이야기를 어제 권사님들하고 좀 나누었어요. 권사님들이 되게 기쁘게 여기시더라고요. 목사님 생각이 그러시다면 우리도 돕겠습니다. 좋네요. 이런 생각을 말씀하시더라고요. 비전이에요. 그런데 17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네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이것은 내가 아무리 손병훈이가 아무리 좋은 생각과 좋은 비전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뭐라고 해요? 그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게 임한 영, 나에게 임한 영, 성령이 여러분에게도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그래서 우리가 함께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만의 비전이 돼서는 안 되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비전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함께 그 영이 함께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모세가 출애굽을 시켰잖아요. 그럼 모세에게 준 비전이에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출애굽을 시킨 비전이지만 그건 너만의 비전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 혼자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70명을 붙여줄게. 그 70명과 이제 한 영을 통하여 그 일을 함께 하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했느냐면 10장에 11장에 어떤 문제가 나오냐 하면, 자, 11장 5절 6절 한번 보겠습니다. 11장 5절 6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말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애굽에서 이 사람들이 종살이 했거든요. 애굽에서 종살이 했는데 그때는 종살이를 했지만은 먹고 싶은 건 마음껏 먹었다는 거예요. 고기를. 근데 출애굽하면서 기껏 먹은 건 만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참 희한해요. 구원받은 감격은 다 잊어버리고 자기가 옛날에 종살이는 했지만 먹고 싶은 건 많이 먹었다 이거예요. 근데 종살이는 면했는데 내가 지금 먹는 건 맨날 가시 같은 과자 같은 밀가루 껍데기 같은 거 먹고 있다는 거야. 고기 먹고 싶다는 거예요. 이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들을 모세에게 항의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도 애굽에 살 때에는 고기 먹고 뭐 그랬는데, 야, 우리 맨날 광야길 걷고 가면서 맨날 우리가 먹는 거라고는 만나밖에 없지 않느냐. 뭐 고기 먹고 싶어. 이런 불만을 이제 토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이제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힘이 드는 거예요. 맨날 이집트에 가보셨는지 모르지만 이집트 가면 그 만들어 놓은 거 보실 거 아니에요. 지금 그거 가지고 이집트 먹고 살고 있잖아요. 맨날 고된 노동할 때는 살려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울고 불고 했던 인간들이 이제 구원해 놓았더니 이제 얘기하는 게 고기 먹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그때는 고기 먹었지 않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화가 나신 거예요. 모세는 속상한 거예요.
구원받아서 홍해가 갈라질 때만 해도 야 할렐루야 놀렐루야 했던 사람들이 여기가 천국이니, 야 여기가 제일 좋다, 야 이 공동체가 최고네, 여기뿐이 없네 이랬던 사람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저기가 더 좋은 것 같아. 모세에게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모세가 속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70명 모아. 그냥 너하고 함께할 만한 사람들만 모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70명들에게 뭘 보여주느냐? 18절이에요. 18절, 11장 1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에 우리에게 좋았다 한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아멘. 그래, 니들이 고기 먹고 싶다 했지? 내가 고기 먹게 할게. 20절 읽어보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냄새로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스톱. 한 달 동안 내가 너희들 먹게 할게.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여러분 광야예요. 여기가. 광야 저도 가봤거든요. 여기를 이 지역을 가봤어요. 광야예요, 여기가. 고기를 한 달 동안 먹게 한, 이거는 심각한 뻥이에요. 네, 가보시면 알아요. 한 달 동안 고기를 먹게 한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네가 너희들이 나를 멸시해? 나를 무시해? 애굽에서 왜 나왔다고 후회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 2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1절. 시작. 모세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시작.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거행 자가 60만 명이로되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근데 가만히 옆에서 모세가 듣고 있는데 이건 심각한 뻥이거든요. 이제 모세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이 말씀하지만은 야 이거 하나님이 너무 이게 심각하게 말씀하시거든요. 60만 명인데 남자만. 아까 얘기했죠? 그 당시에는 남자들만 숫자를 셌으니까 한 200만 명인데 200만 명이 한 달 동안 고기를 내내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말이 안 되거든요.
자, 오늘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본문입니다. 시작. 바람이 여호와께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지면과 이쪽 저쪽 곧 지면 사방으로 각기 하루길 되는 지면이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한 규빗이 어느 정도 되냐면 45cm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 당시에는 자가 없었으니까 이제 여기에서 여기가 한 규빗이에요. 대충. 그러니까 이게 한 45cm 되거든요. 그러니까 두 규빗이면은 90cm예요. 그러니까 90cm예요. 90cm에서 이게 하루길이면은 보통 그 당시에 하루길이면 한 30km 잡아요. 예. 그러니까 30km는 지금서부터 서울에서 수원길이에요. 서울에서 수원길을 30km, 30km, 서울에서 수원길 30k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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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cm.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넓은 땅덩어리고 그게 다 메추라기로 찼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걸 200만 명이 내리게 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죠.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을 한 거예요. 우리가요, 제가 설교 초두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제 입에서 요 사이 제일 많이 나온 말이 돈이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 말씀을 보고 말씀을 준비하면서 회개를 한 게, 내가 또다시 하나님을 내 머리 안에 가두었구나. 그거였어요. 30년 동안 목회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했고 내 삶에서 수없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으면서도 돈 한 푼 없이 유학을 다녀왔고요. 내 마음속에 하나님 나도 성지순례 보내주세요. 그냥 마음속에 기도만 했는데 전도사 때 성지순례 다녀왔고요. 하나님 나도 이스라엘 가서 공부하고 싶어요. 그렇게 그냥 기도도 아닌 마음에 먹었는데 일주일 히브리 대학 다녀왔고요.
30대 초반에 신학을 하면서 새벽에 1년 동안 새벽에 신문 배달을 하면서 새벽 2시부터 아침 7시 반까지 550부 신문 배달하면서 딱 1년 만에 내가 엘리베이터에서 새벽기도 갔다 오시는 어떤 권사님쯤 돼 보이는 어떤 권사님이 청년 열심히 사네. 그때 내가 신학교 다닐 때인데요. 그분이 나를 모르죠. 그래도 예수 믿어야 돼. 나한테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나 신학교 다니는데. 근데 그 말이 뭔가 나를 마음이 아프게 하는 거예요. 비가 오는데. 그래서 신문 배달이 뭐고 다 놓고 뒷산에 올라가서 무릎 꿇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 이제 신문 배달 안 할게요. 나 이제 사역하게 해주세요. 정말 거짓말같이 그 다음날 교학처에서 교수가 불러가지고 그것도 그 뭐예요? 그것도 아니라 그냥 파트타임이 아니라 그냥 바로 사역지 연결시켜가지고 사역하게 만들고요. 아들내미 대학 갈 때 내가 뭐 돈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하나님, 국립대 가야 됩니다. 국립대 사립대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 국립대 가야 됩니다. 국립대 들어갔고요. 해병대 가야 됩니다. 해병대 갔고요. 내 삶에 하나님이 다 인도하셨고 다 역사했는데도 항상 이런 의심이 오고 이런 어려움이 오고 그럴 때마다 아직도 내 입에서 이런 것들이 오는 것들을 보면서 아직 내가 덜 됐고 이런 연약한 내 자신을 보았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뭘 말씀하세요? 고기 먹고 싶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래, 실컷 먹어봐. 말이 30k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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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cm의 높이에 메추라기를 채워주시는 하나님 상상이 됩니까? 광야에서. 성경은 거짓말 안 해요. 그렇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우리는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 이런 하나님을 믿어요? 이 예배를 드린다면 이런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우리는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우리는 의심해요. 하나님은 이렇게 시퍼렇게 우리에게 증거를 보여주고 말씀하는데 내 삶에서 수없이 많은 증거들을 역사하셨는데도 지금도 그랬잖아요. 여기 올 때까지도. 그걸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저는요 그렇게 결론을 내린 거예요. 이것이 또 나에게 주신 기회구나. 그래, 나에게 하나님이 칭찬하시려고, 내 인생에 칭찬하시려고 주시는 기회구나. 그렇게 다시 나는 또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감사만 남더라고요. 감사. 여러분, 우리는 어차피 다 하나님 앞에 갈 거고요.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섭니다. 결국은 칭찬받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되느냐, 그것은 우리 삶의 결과일 뿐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이런 그것에 남아있을 때, 오늘 말씀에서 볼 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쁨이 다시 내 안에서 생기더라고요. 그래, 하나님, 어차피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즐거움이 되고 하나님의 소망이 되도록 다시 한번 또 뛰어가겠습니다. 누군가에게 여기서 소망이 되고 힐링을 주고 또 여기에서 이 어려운 시기에 누군가에게 어떤 모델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꿈꾸는 교회가 된다면, 그런 하나님 그 역할이 우리가 된다면 그것으로 우리의 길을 가겠습니다. 그런 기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70명을 하나님이 선택해서 모세와 함께 그 길을 가게 한 것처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함께 그 길을 가게 한다면 이유가 있겠죠. 이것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복이 될 줄 믿으시고 끝까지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